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신명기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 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곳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음이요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숨밈이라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마치 세일에 거주한 에서 자손 앞에 호리 사람을 멸하심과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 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불순종한 광야 일 세대들의 사십 년 광야 생활이 시작되는 시점에 있습니다. 사 절을 보겠습니다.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의 기업으로 주었음이니라.
자, 세일이라고 하는 것은 에돔을 말합니다. 그 이 땅은 하나님께서 에서의 자손에게 주신 땅이에요. 그러니까 그 땅을 탐내지 말라라는 겁니다. 자, 팔 절로 가봅니다. 팔 절 제일 마지막 부분에 이제 그 세일, 그러니까 에돔을 지나서 모압 광야로 지나갈 때에는 역시 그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는 거죠. 구 절 내용이 그겁니다. 이유는 그 땅은 하나님께서 롯 자손에게 주신 땅이기 때문이에요. 이제 그렇게 또 모압을 지나서 십구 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를 때에도 그들을 괴롭히지 말라. 그들과 다투지 말라. 이유는 십구 절 마지막 부분에 있듯이 이것 역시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이 세 지역, 에돔, 그리고 모압, 암몬, 이 지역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과 싸우거나 정복 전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유는 이곳은 약속의 땅이 아니에요. 여기는 요단 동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려고 하는 가나안은 그 요단을 지나서 가야 되거든요. 여기는 요단 동편이에요. 약속의 땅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아니니까 여기에서는 정복하려고 하지 마라. 두 번째, 또 이 에돔과 모압과 암몬 족속의 땅을 차지해서는 안 되는 이유는 뭐라고 했습니까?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에서의 자손과 롯의 자손에게 약속한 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동편을 지나갈 때에 이 땅을 차지해서는 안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이 아니었고 하나님이 다른 사람 에서와 롯의 자손에게 약속하신 땅이었기 때문이에요. 약속이란 단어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 약속한 땅이 아니기 때문에 차지해서는 안 되고 이미 다른 사람에게 약속한 땅이기 때문에 그 땅을 정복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곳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로 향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육하시는 거죠.
여러분, 요단 동편은 비옥한 땅입니다. 누구나 탐낼 만한 곳이지만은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다. 그러니 너희들도 나의 약속을 의심하지 말고 가나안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고 가나안을 향해 이제는 의심 없이 순종하면서 가라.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확신을 주신 것이 있습니까? 기도하는 가운데 감동을 주신 것이 있습니까? 그 약속대로 하나님은 행하실 것입니다. 자, 우리 이 과정 속에서 또 눈여겨봐야 할 게 있는데요. 육 절을 봅니다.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이게 이제 세일, 에돔 지역을 지날 때에 그 땅을 지나면서 아무런 피해도 주지 말고 뭘 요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심지어 물도 돈 주고 사서 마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신 길, 하나님이 이쪽으로 가라고 하셨어. 그런 이유로 상대방을 겁탈하거나 겁을 주거나 무례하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때때로 무례한 기독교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기독교인들이 무례하다는 거예요. 신앙이란 이름으로, 믿음이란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이란 이유로 무례하게 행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 무례한 종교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봐도 이건 하나님이 명령하신 길이잖아요. 하나님이 이쪽으로 가라고 하셔서 우리는 가는 거니까 까불지 마라. 우리한테 잘못하면 큰일 난다. 이런 식의 자세가 아니잖아요. 무례한 기독교가 아니라 사려 깊은 배려가 있는 기독교가 되어야겠죠. 하나님 아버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목요일 나라와 열방을 위한 기도.
차별과 부패, 특권과 편법을 내려놓고 공의와 정의를 세우는 지도자를 세워주옵소서. 그래서 나라의 위정자들이 개인의 이익보다 바른 윤리와 가치관으로 나라를 위해 일하고 섬기게 하옵소서.
있기를 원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전쟁이 지속되는 지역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의 보이길 원해요.
그리하여 서로 화해하고 평화적으로 종식되게 하옵소서. 세계 열방에 있는 모든 선교사와 우리 교회가 섬기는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선교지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당신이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